아, 그리고 그 준휘가 빵 한 것도 빵집 앞에 이제 저는 사실 빵이 별로 그 관심이 없어요. 그래서 애들 빵 살 때 그 애들한테 그냥 어, 여기 유명한 빵집이래만 얘기해놓고선 그냥 빵 한 번씩 보고 이제 나와 있었지. 나와서 저희 매니저 형이랑 둘이 있는데 이제 매니저 형이 얘기를 한 거야. 그, 아, 아닌가 매니 아니네. 그거였네. 그 그랬네. 준휘가 정한이 형이 하자고 했다고 내가 들었는데 그게 아니라 주, 준휘가 이제 빵을 사고 나와가지고 정한이 형, 형, 오사카 분들은 이거 빵 하면은 그 의학 한다는데 그게 그거 진짜예요? 뭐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어 근데 그 영상이 많이 이제 유튜브에 뜨니까 어 뭐 그거 나도 봤다. 어 그 맞아 맞아 그런다고 하더라. 이렇게 했는데 이제 옆에서 이제 우리 매니저 형이, 우리 매니저 형도 그런 내기를 진짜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어 그럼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다 같이 어 저거 지나가는 사람한테 빵 해보기 할래? 이제 이렇게 된 거지. 그래서 이제 막 민규 나오고 도겸이 나오고 막 경호원 팀 형도 있고 그래서 다 같이 가위바위보 했는데 딱 마침 또 준휘가 그 그 딱 물어본 그 준휘가 딱 그걸 걸린 거야. 그래가지고 가는데 여기 이제 할머니도 지나가시고 할아버지도 지나가시고 그냥 일반인 분들 다 지나가시고 하는데 이제 애매한 거지. 길 지나가다가 빵 하기가. 그리고 분들이셔야지 의학을 하시는 거잖아. 그냥 오사카에 놀러 온 도쿄 분일 수도 있고 한국인이실 수도 있고 뭐 후쿠오카 분일 수도 있고 이거 모르는 거잖아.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데 또 누가 그럼 우리 알아보는 사람으로 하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때 또 때마침 알아보신 이제 젊은 친구들 이 알아보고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준휘가 준휘한테 야, 준아 그러면은 저분들한테 해. 아 준휘가 계속 그 너무 부끄러운 부끄럽지만 해야겠다라는 뭔가 그런 생각이 자꾸 있었나 봐. 그래서 어, 형, 저 사람한테 해도 돼요? 어, 형, 저 사람한테 할까요? 막 계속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 가서 해 하고 와 이러고서 우리 뒤에서 우리는 보고 있었지. 그랬더니 진짜 준휘가 약간 이렇게 했어. 약간 준휘가 이제 엄청 말을 엄청 조그맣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스미마셍 빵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스미 아 말해 뭐 스미마셍 빵 이렇게 하든가 스미마셍 빵 이렇게. 그래서 내 애들 그 사람들도 뭐가 뭔지 모르는 거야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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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제 이렇게 하니까 애들도 준아 그게 뭐 하는 거야? 근데 이제 빵 이러니까 그 조슈아 그 춤 있잖아요. 그래서 뭐야 준아 조슈아도 아니고 그게 빵 빵 빵이라는 걸 듣지도 못했겠다 막 이러면서.
잘 지나갔던 기억이 있네요. 그것도 재밌었네요. 진짜 엄청 소심했어. すみません 빵. 그러니까 정중하지도 않고 재미한 거지. 그냥 옆에서 우리 애들은 다 웃고 있고. <laughs> 준이 준이 귀엽지.